제 아이 같은 경우는 자폐 일 급이거든요. 주간보호시설 아니면 정말 받아줄 만한 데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생각한 게, 그러면 내가 평생을 지역에서 못 살고 나중에 시설이 있는, 거의 시설들이 옛날에는 산속에 많이 지어졌잖아요. 그런 곳에서만 살아갈 수 있네. 이게 너무나 슬펐던 거예요. 사실은 아, 이런 시스템 어떤 기업이 한다고 그러면 저 돈 들여가면서 미친 거야? 이런 생각들을 아마 할 수 있어요. 근데 얘가 직장을 가질 수 있어요? 근데 직장을 가지고 있어. 더군다나 장기 근속을 해. 이게 사회인식이 됐으면 좋겠다는 뜻에서 이걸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단법인 두리하나라고, 저희는 사회적 기업이고 장애인 직업재활 시설이고요. 어, 김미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는 발달장애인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부모회로 시작을 했고요. 어, 이 친구들이 어, 성인이 되었을 때 많이 할 수 있는 것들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모회에서 어, 아이들한테 직업을 주고자 시작했고요. 그래서 지금은 제과제빵을 같이 하고 있고 카페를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름이 두리하나 다울이에요. 두리하나라는 말이 두 명이서 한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만 살아가는 아이들, 카페 이름이 다울이고 그 친구들이 만드는 쿠키 상품명을 다울이라고 지었어요. 다울이라는 뜻에는 다 함께 사는 우리라는 뜻을 담았어요. 그래서 지역사회에서 우리 아이들이 함께 살아가는 아이들인데 살아갔으면 좋겠다는 부모 열망이죠. 저는 일반 학교에 다니게 된 목적이 아이가 사회에서 살길 원했고, 아이가 지역사회 내에서 살길 원했고, 아이가 투표를 하길 원했어요. 물론 지금은 투표를 시설도 하겠죠. 근데 그러길 원했는데 현실은 제 아이가 그렇게 못 살아가는 게 현실이었던 거예요. 제가 학교를 들여보내, 들여보내기 전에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이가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다시 사회로 나와야 되는 상황이더라고요. 사회로 나와야 되는 애를 왜 일반 사람들하고 떨어져서 다른 학교를 가야 되지? 그래서 일반 학교를 보냈어요. 부딪히는 일들이 엄청 많죠. 그리고 선생님들도 왜 특수학교를 가야지 일반 학교 오는지 이해를 못하겠다는 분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 시절에는. 지금은 보편화됐지만. 그게 너무 힘들어서 그때 부모님이 세 명밖에 안 됐어요. 전교생이 몇백 명이지만 그래도 우리 좀 학교 좀 다녀보자 이런 뜻에서 모여갖고 나중에는 점점 커져갖고 제가 아마 이거 시작할 때 정도, 마지막 제가 이제 그만둘 정도 됐을 때 백십오 명 주변에서 다 모였거든요. 주변에 있는 특수학교 부모님들이. 졸업하고 난 뒤에가 더 심각하다는 걸 그때는 몰랐어요. 학교 다닐 때는. 시설들을 둘러보기 시작했죠. 그랬더니 아이들이 갈 데가 정말 없고, 아, 이렇게 살아가면 안 되겠다. 그러면 내가 아이에 맞는 걸 만들어야겠다 한 게 두리하나가 계기가 된 거죠.
마라톤, 그 인형의 집도 있고 자폐성 장애들을 다룬 내용들이거든요. 어, 그런 걸 보시면 약간은 아, 이런 애구나, 그리고 행동들이 상동행동이 있어서 사람들이 얘들은 다가가기가 무섭구나, 이런 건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사실은 우리 발달장애인 친구들은 백이면 백, 천이면 천 똑같은 행동을 하는 친구들은 한 명도 없습니다. 사람들 성격 똑같은 사람 한 명도 없잖아요. 그거하고 똑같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그냥 성격이 달라서 이런 행동을 하는 거야 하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는 이제 거의 어, 일반 기업에서 취업할 수 없는, 그리고 보호작업장이 이제 중간 단계거든요. 보호작업장에서도 받지 않는 아이들을 채용을 했어요. 여기는 두리하나는 어떤 거냐면 자폐성 친구들이 똑같은 행동, 똑같은 말을 계속 반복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직업교육이 사실은 안 되거든요. 프로그램을 통해서 없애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라인을 하거나 공예를 하거나 아니면 음악 치료를 하거나, 그 다음에 작업을 시키면 작업률이 배로 올라요. 능률이. 어, 일반 작업장 갔다 하면 사실 일, 이 년 버티기가 힘들거든요. 저희 아이들 팔 년째 장기 근속하고 있는 친구들이 몇 명 있습니다. 그렇게 중증임에도 불구하고. 주택가 한가운데서 우리 애들이 직업생활을 했잖아요. 카페에도 우리 애들이 있었어요. 요 주변에 카페가 여섯 개 정도 있나? 근데 아마 이런 카페인데도 불구하고 손님이 매출이 평수 기준에 비례한다 그러면 제일 일 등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건 이분들이 여기에 그만큼 생각을 하고 있고 바뀌신 거를 그냥 행동으로 보여주시는 거잖아요. 얘는 커피도 똑바로 내릴지 않아? 어? 쿠키도 똑같이 만들어. 이런, 그래서 너무 감사하죠. 이 지역에 엄청 감사하며 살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주변 분들은 다 장애인식 개선이 됐다고 생각을 해요. 같은 지역 안에 이런 주택가 안에 들어와 있다는 거. 지금 저는 그것만으로도 성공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매출 문제는 중요하지 않아요. 처음에 유사자폐라고 했기 때문에 사실 크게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좋아질 거라고 정말 믿었어요. 병원에서 말한 것처럼 아, 얘는 좋아질 거고 얘가 내가 교육을 시키면 얘는 많이 좋아져서 나중에는 별 문제 없을 거야. 어쨌든 자폐는 어, 좋아지진 않더라고요. 장애라는 거는 평생 좋아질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어, 아이를 이렇게 말하면 제가 조금 이건 안 나갔으면 좋겠어요. 부모들이 마음의 상처를 받을 수도 있어서 사실 저 제가 가끔 벌 받았나? 이런 생각 들 때가 있는 게요. 제가 티비를 보면 지금은 많이 나오지만 그때는 자, 정말 장애인 날만 그런 것들을 볼 때 아, 자폐들이 나오거나 이렇게 막 뭔가가 안 좋은 게 나오면 채널을 돌렸어요. 그래서 아, 내가 벌 받았나? 우리 애 같은 애를 키우게 된 게? 이런 생각을 가끔 하는데 저는 여전히 지금도 제 아이가 감정이 없다고 생각하지 않고, 애는 그냥 나중에 자폐라는 걸 인정이 되고 장애라는 게 인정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근데 살아가야 되는 아이로 그냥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사실 아이가 미워서 그런 순간은 하나도 없었고요. 아이가 밉지도 않고 큰애가 남한테 피해주는 건 없거든요. 사실 장애라고 해서 피해주는 거 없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자기들한테 피해가 된다고 받아들이시는 것 같아요. 음. 속상한 것 중에 하나는 이제 아이가 상동행동이 있다고 했잖아요. 탁자를 친다거나 이런 행동을 보일 때 다른 사람들이 바라보는 행동? 그거에 상처를 받았지 우리 애한테 상처를 받진 않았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도. 정말 힘들 때는 사실 운전하면서 사람들 때문에 제가 운전을 배웠거든요. 너무 힘들어서. 그러니까 버스 타는 게 힘들고 지하철 타는 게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시선이 너무 힘들어서. 제가 이 얘기할 때면 다른 사람들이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지 말라고 자꾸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정말 많아요. 그래서 아이를 태우고 다니면서 수도 없이 한 행동은, 아, 이런, 이런 말을 해도 되나? 내가 이 차를 몰고 가다가 저기로 빠지면 아이하고 같이 그냥 죽을 수 있겠구나. 그럼 아이도 행복하고 나도 행복할 수 있겠구나. 그거를 실행을 하려는 마음이 너무 많다는 게 이게 장애인 부모의 너무 아픈 현실인 것 같아서. 근데 좋아졌다고 하잖아요. 근데 장애인 부모가 돼보지 않고는 그 좋아졌다고 하는 현실이 얼만큼 좋아졌는지 아무도 깨닫지 못해요. 사실은 좋아진 게 아니거든요. 성격이 다르네? 아, 이 사람 성격 왜 그래? 그냥 한번 혼내켜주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는 거죠. 그게 장애인식 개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전 그 정도가 됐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되려면 얼마나 많은 세월이 지나야 할까요? 아직은 진행 중인 것 같아요. 지금은, 현실은. 하... 내 아이가 진짜 시설에 안 들어가고 살 수 있을까요? 저는 그게 제 목표는 지금 그룹홈이 아니에요. 자립시설이에요. 이것 때문에 아이가 이 돈이 있어야지만, 경제적 자립이 돼야지만 나중에 살아갈 때 누구 도움 안 받아도 내가 혼자 살아갈 수 있다는 거. 마지막 목표는 자립생활인 거예요. 지금 그룹홈에 선생님이, 선생님 한 분이 애들 두세, 세 명, 네 명, 어쩌면 많으면 다섯 명까지를 데리고 한 방에서, 한 집에서 빌라, 조그만 빌라에서 살아가는 이런 삶은 제가 볼 때는 사실은 인간다운 삶이라고 생각하지 않잖아요. 같은 공간 안에 프로그램실도 있고, 어, 먹여, 먹여주는 공간 식당도 있고, 도와주는 코디네이터도 있고, 그 안에서 각자 살다가 그 도와주는 인력에 의해서 먹고 뭐 하고 직장 가고 하는 문제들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래야지 얘들도 집, 집에서 엄마 아빠하고 살든 그런 생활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가 제 목표고 앞으로 이 목표를 향해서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죽을 때까지 이걸 아마 실행 못할 수도 있지만 음, 어, 미완성이라고 말하고 싶은데요. 어, 우리 애들은 영원히 미완성으로 남을 것 같은, 발달장애인들은 제가 볼 때는 영원히 미완성으로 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음, 이해를 백 퍼센트 하기도 쉽지가 않아요. 실-, 솔직히. 저도 부모지만 가끔 너무 힘겨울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들을 백 퍼센트 이해한다는 건 있을 수도 없고, 그래서 항상 미완성 같은, 제가 이렇게 간다고 해도 많이 달라질 것 같진 않고, 그래서 미완성인 것 같고요. 아이들도 그렇다고 장애가 달라지진 않아요. 장애가 좋아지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미완성인 것 같아요. 근데 이 미완성을 이 누군가가 함께 도와주는 옆에 한 사람이 더 있다고 그러면, 함께 가는 분이 있다고 그러면 약간은 보완되지 않을까요? 그렇게 보완돼가는 미완성이었으면 좋겠습니다.